제가 오빠 매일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을 한 번도 못 찍던. 근데 오빠 내가 어디야? 아래야? 와, 진짜. 자, 우리 오빠는 항상 이렇게 배려를 합니다. 아, 왜 나도 곡괭이 하나?
알았어, 알았어. 들켰네. 이런 씨, 들켰군.
싫어네.
아, 도끼도 줄게. 24서. 자.
우리 오빠 머리 대꽁크네요.
응?
이런 조기를 똥똥.
대빵 크다고? 이거, 야, 오빠 손 보여?
일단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!
우리 참나무 캐야 한다.
저는 그냥 나무는 손으로 캘 수 있습니다.
도끼 줬잖아.
응. 도끼는 필수용품이 있어. 저기요, 저 지금 화면이 너무 어두운데요?
난 다 캠.
항구를?
야, 네 작업대 만들지 마.
왜?
지금 나한테 작업대가 2개가 있으니까 한 개는 내가 줄게.
왜? 왜?
우리 따로 야생하니까. 일로 와.
잠깐만, 나 지금 나무 어떡해. 내 쪽에 있는 나무 캐지 마라. 기기만 해봐.
아, 네가 안 보여.
나 뚝배기를 오빠를 줘버려.
나 니 안 보인다니까.
그래? 헐, 이걸 뭘 보다.
아, 저기 있네. 아, 나도 빨리 작업대 가져가. 나 내려간다.
알겠어, 잠깐만.
다 가져갔지?
어딨어, 오빠? 오빠 작업대가 어딨는데?
다 먹었어.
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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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자, 자, 일로 오세요.
네, 40개네요, 나무.
아, 진짜 어디요? 헐, 저보다 적으시네요?
못 깬데, 오빠는. <laughs> 와! 나 진짜 자, 아, 나 오빠 때문에 영상 끊어야 되잖아.